사모님이셨던 황브리스길라. 아까 그 조카였던 권해일, 이 권해일 씨는 어떤 책에는 아들로도 나오고 어떤 책에는 조카로도 나오는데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조카가 맞습니다. 가장 권신일 목사님을 따랐던 자손이자 정말 신앙적 동지이고, 이분도 권신일 목사님의 그 삶을 받아들여서 본인도 교동도 옆에 있는 또 조그만 섬으로 교회를 개척하러 들어가는 그 역사를 띠고 있습니다. 이 저희 교회랑 관계에 있었던 힐만 선교사.
아, 오시는 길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. 우리 저희들 잠시 후에 첫 번째 목적지 강화기독문화역사관에 도착을 하겠습니다. 지금 건너는 다리 강화대교고요. 이 다리 건너면서부터는 이제 강화도입니다.
차가
요쪽이 대형 버스 좀 음, 예.
아, 저쪽에? 아,
여기 주차장 서 있죠, 왼쪽에. 네.
예. 왜 오른쪽만 보이고 왼쪽은 안 보였는지 모르겠네요.